자요, 이번에는요, 무효행위 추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무효행위 추인은요, 일단 이 무효행위의 추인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때 무효는 확정적으로 무효가 돼야 돼. 확정적 무효. 알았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요. 추인하면 뭐가 돼요? 유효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 말만 딱 읽으면 무효인 것이 유효가 된다, 이런 뉘앙스잖아요. 한 번 무효는 영원한 무효죠. 절대로 무효인 것이 절대로 유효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한 번 무효는 영원한 무효니까 무효인 것이 절대로 유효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뭘 얘기한다? 먼저 이제 우리가요, 추인이 되는 것과 안 되는 거 먼저 보죠. 그래서 안 되는 것 있죠? 여기 의사무능력, 아, 죄송해요. 103조, 104조, 그 다음에 강행법규 위반, 이런 것들은 추인이 안 돼요. 추인이 되는 건 뭐가 있죠? 여기요, 107조, 비진의, 108조 통정허위 표시, 의사무능력자. 그렇죠? 의사무능력자의 법령이 추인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또 한 가지 또 뭐가 냐면 착오 사기 강박, 착오나 사기나 강박에 의해서 뭘 한 후? 뭘 한 후? 취소한 후. 취소한 후. 그럼 취소하게 되면 뭐가 돼요? 무효가 되죠. 무효가 되니까 무효행위 추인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무효인 것을 다시 취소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무효행위 추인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이것을 무효행위 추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먼저 이제 기본적으로 먼저 아시고, 자, 그럼 우리가 104조 불공정 법령에는 추인은 안 되죠. 그런데 뭐는 된다? 무효행위 전환은 인정된다. 뭐는 안 된다? 추인은 안 된다 이런 말이고요. 그럼 이때 무효는 무슨 무효를 얘기한다? 확정적 무효를 얘기하죠. 그런데 우리가 무효를 보면 무효의 3대 원칙에서 무효는 한 번 무효는 언제까지나 효력이 없잖아요. 그럼 여러분 잘 봐요. 무효인 것을 아무리 추인해도 유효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효인 법령을 추인해도 유효가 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그러면 이 추인하게 되면 유효가 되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갑하고 추인할 수 있는 건 통정의 표시죠. 갑하고 가장매매를 했어요. 가장매매를 2월 1일 가장매매했어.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죠. 우리가 가장매매할 때 그냥 매매하나요? 매매대금 얼마다, 중도금 얼마고 계약금 얼마고 잔금 얼마고 이게 날짜 다 정하죠. 그렇게 해가지고 을 앞으로 등기를 하죠. 그럼 이 등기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죠. 이 사람은 소유자다 아니다? 아니죠. 누가 소유자? 갑이 소유자죠. 그런데 여기요 10월 1일 날, 10월 1일 날, 10월 1일 날요 갑이 을한테 뭐라 하냐? 이 2월 1일 너하고 나하고 계약을 했는데 이 계약의 내용대로 너가 이거 진짜 살래? 이렇게. 그때 계약했던 대로 그냥 너 살래? 이렇게. 어차피 나한테 뭐 돼 있으니까? 등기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갑이요, 갑이 10월 1일 날 정말로 을한테 실제로 뭐라고? 청약하고 을이 뭐란다? 승낙을 해서 2월 10월 1일 날 계약이 성립하잖아요. 이 계약을 뭐란다? 법률 행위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자, 지금부터 보면 무효행위 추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무효인 것을 2월 1일 계약이 무효인 것을 유효로 만든다는 말이 아니고 10월 1일 날 갑과 을이 새롭게 새로운 뭐란다? 계약, 새로운 법률행위를 하는 것을 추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새롭게 계약을 하는 거, 진짜 계약을 하는 거, 그것을 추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월 1일 계약은 한 번 무효는 영원한 무효로서 잠드는 것이고, 알겠죠? 10월 1일 날 새롭게 계약을 체결하는 것, 새로운 계약, 새로운 법률행위. 그러면 10월 1일부터 10월 1일부터 이것을 뭐란다? 그때부터. 소급효가 있다 없다? 없다. 원칙적으로 소급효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가끔 여러분요, 다른 책에 보면 뭐가 나오냐? 이런 말이 나와. 당사자 간. 당사자 간에는 이렇게. 그래서 채권적 소급을 인정한다. 채권적 소급을 인정할 수 있다. 당사자 간에. 그럼 봐봐요. 우리가 여기서 여기는 이미 계약이 무효니까 이 물건은 원칙적으로 누구 거죠? 갑의 거잖아요. 갑의 거니까 10월 1일까지는 당연히 갑의 것이죠. 10월 1일 이후부터 등기한 것은 을의 것이죠. 그런데요, 굳이 두 사람 사이에서는요, 뭐란다? 어차피 너 앞으로 등기돼 있으니까 2월 1일부터 10월 1일까지 나오는 재산세, 그건 너가 내. 할 수 있어 없어? 있죠. 너가 처음부터 소유자를 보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건 당사자 간에는 소급해. 근데 여러분, 이런 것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봐봐. 여러분, 당사자 간은 뭐예요? 채권이죠. 채권은 무슨 규정이에요? 임의규정이죠. 그러니까요, 당연히 당사자다. 갑과 을이다. 갑과 을은 특정인과 특정인이다. 그럼 두 사람 간에는 뭐다? 채권이네. 채권은 무슨 규정이다? 임의규정이다. 임의규정은 다른 합의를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당사자 간에는 채권적으로, 그래서 소급해서 임의규정이다. 이렇게. 아주 간단하잖아요. 알겠죠? 그래서 당사자 간에는 소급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자, 문제를 보면서 한번 해볼까요? 자, 139조요. 그냥 무효가 아니고 확정적 무효예요. 우리가 무효행위 전환할 때 무효는 이미 성립한 법률행위가 무효인 경우 이런 뜻이고, 무효행위 추인할 때 무효는 유동적은 안 돼요. 유동적. 무슨 무효? 확정적으로 무효인 경우 이렇게. 그러면 추인해도 봐봐. 무효인 것은 무효는 봐. 잘 봐. 무효는 뭐를 해도 추인해도 효력이 생겨 안 생겨? 이게 가장 중요한 말이에요. 시험에 항상 뭐라 나와요? 무효인 법률행위를 추인하면, 무효인 법률행위를 추인하면 효력이 있다. OX, X라고. 무효인 것은 절대로 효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다시 추인은 뭐죠? 추인은? 그럼 추인은 뭐예요? 의사표시죠. 그럼 의사표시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의사표시에 3대 요소가 있다고 그랬죠. 추인할 때, 의사표시할 때 뭐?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 어떻게? 명시적 또는 묵시적으로 한다고 그랬죠. 그럼 한번 봐봐. 그러나 당사자가 그 무효임을 뭐하고? 알고 뭘 할 때는? 의사를 표시할 때는. 됐죠? 그 언제부터? 그때부터 새로운 법률행위 뭐죠? 법률행위가 뭐죠? 계약이잖아. 새로운 계약을 한 것으로 본다. 이 말 아니에요.
알겠죠? 새로운 계약. 그래서 여기 보면 의사무능력자 107조, 108조, 109조에서 110조에서 취소되어 무효인 경우 추인이 가능하다. 그래서 추인이 되는 거 있고 추인이 안 되는 것 103조, 104조 강행법규 위반 추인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됐죠? 지금 정확하게 내용을 보면 되는 것이죠. 아무것도 아니죠. 자, 무효행위 추인은 무효 원인이 만 후에 해야 돼요? 소멸한. 이게 무효 원인이 뭐죠? 술이 만취된 상태에서 소멸하다 말하면 그래서 컨디션. 알겠죠? 컨디션 몰라요? 아, 컨디션 마시면 술 깨잖아요. 어? 컨디션. 아, 이거 아니야? 헛개차야? 뭐 헛개차도 좋고요. 아, 아니다, 아니다. 여명 858. 알겠죠? 여명. 딱 좋아. 알겠죠? 그 아저씨 웃겨 죽겠어, 아주. 알겠죠? 그 아저씨 나오면 되게 재밌게 생겼어요. 아무튼 엄청 개구장처럼 생겼죠? 알겠죠? 여명 858 딱 좋아. 알겠죠? 그래서 무효 원인 소멸하죠? 술이 깼다 이 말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해야 된다. 내가요 지금 무효인 걸 모르고 추인하면 돼, 안 돼? 안 돼. 왜? 아까 말했죠. 추인은 의사표시죠. 의사표시니까 무슨 말인지 알고 해야 돼, 모르고 해야 돼? 그러니까 무효 원인이 소멸한단 말은 무효라고 하는 것을 알고 나서 이 말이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똑같은 말이란 말이죠. 의사를 표시해야 되니까요. 자, 무효임을 알고 비진이죠. 항상 이렇게 나와. 우리가 추인할 수 있는 것은 비진이, 통정의 표시, 의사무능력자. 그 다음에 착오, 사기, 강박에서 취소된 경우 이렇게요. 그래서 표시로 무효인 법령이죠. 그 무효임을 알고 추인해야죠. 추인하면 여기 봐봐. 무효인 법령인가 유효로 된다. OX. 그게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추인하면 맨 끝에요. 유효로 된다. 이것만 알면 큰일 나는 거예요. 무효인 것이 유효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한 번 무효는 무슨 무효다? 영원한 무효이다. 자, 무효행위 추인은 명시적, 묵시적. 나왔죠? 추인한 말은 의사표시다. 내가 무효임을 알고 명시적, 묵시적을 한다. 추인할 수 있는 이죠? 추인할 수 있는 통정의 표시. 여러분 통정의 표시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뭐 할 수 있다? 추인할 수 있다. 추인하면 언제부터? 그때부터. 어떤 새로운 계약, 새로운 계약. 알겠죠? 새로운 계약으로 본다. 자, 통정의 표시. 통정의 표시한 계약은 무효행위 추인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107조, 108조, 의사 무능력자, 착오, 사기, 강박에 의하여 취소된 경우 이렇게 딱 암기하라고. 아시겠죠? 매도인이 통정한 허위의 매매를 뭘 했다? 통정의 표시 추인했네? 추인. 언제부터? 언제부터? 그때부터. 그때부터 유효가 된다. 맞아, 틀려? 여기는 계약을 체결한 때부터로 돼 있네. 맞아, 틀려? 여러분요, 우리가 소급한다는 말을 쓰죠. 소급. 소급한다는 말은 계약을 체결한 때부터 이걸 소급이란 말이에요. 소급이란 말이에요. 대리 행위 시부터, 법률 행위 시부터, 계약이 체결된 때부터 이 말은 소급이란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가 소급효가 있냐면, 이름 봐봐. 조건 있죠, 조건. 조건이 성취하면 계약 시부터 효력이 있다. 조건이 성취하면 법률 행위 시부터 효력이 있다. 이런 말이 나와. 조건 언제부터다? 그때부터다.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성취한 때부터. 그 말은 조건이나 기한은 소급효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계약을 체결한 때부터, 다른 말로 법률 행위 시부터, 이 말은 무슨 말이다? 소급이다는 말이다. 소급. 무효인 가등기를 유효한 등기로 전용하죠. 봐봐. 지금 무효잖아요. 무효인 것을 유효한 것으로 전용하죠. 전용한다는 말이 뭐다? 그건 추인한다는 말이죠. 추인은 언제부터 유효다? 그때부터. 그때부터. 그래서 소급하여. 땡. 아니죠? 소급하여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그때부터 유효가 된다. 자, 추인의 요건을 갖추면 취소, 여기 취소로 무효가 됐다는 말이죠. 착오, 사기, 강박에 의해서 취소가 되면 뭐가 되죠? 무효가 되죠? 무효가 된 것을 뭐 할 수 있다? 추인할 수 있다. 추인할 수 있다. 이렇게. 자, 무권리자는 뭐죠? 이런 무권리자의 법률행위는 무권대리하고 똑같이 봐. 판례가 무권대리. 그래서 무권대리를 추인하면 소급효가 있어 없어? 여러분요, 뇌가 있으면 생각 좀 해봐. 알겠죠? 그래서 뇌를 외출시키지 말라고. 자요, 우리가요, 무효행위 추인은 뭐가 있어? 소급효가 있어 없어? 없죠? 무효행위 추인은. 그런데 무권대리행위 추인은 뭐가 있어요? 소급효가 있죠. 그런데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는 뭐가 똑같이 봐요? 무권대리 추인하고 똑같이 봐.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있다? 소급효가 있다. 그래서 처분하면 그 처분행위 효력이 처분 시에 소급하여 갑에게 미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무권리자의 처분행위의 추인은 뭐하고 똑같이 본다? 무권대리행위 추인. 무권대리행위 추인하고 똑같이 본다. 간단하죠. 자, 추인할 수 없는 것이요. 추인할 수 없다. 103조 위반, 104조 위반, 강행법규 위반이죠. 처음부터 허가를 배제나 잠탈한다. 토지거래 허가네요. 허가는 무슨 규정이다? 강행규정이다. 추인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추인할 수 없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사회질서 위반이네. 103조 위반이네요. 추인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추인의 대상이 된다. 틀렸죠. 대상이 되지 아니한다. 불공정한 법률행위네요. 추인된다 안 된다? 안 돼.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뭐는 할 수 있다? 전환은 할 수 있다. 뭐는 안 된다? 추인은 안 된다. 그런데 불법 조건은 추인할 수 있어 없어? 무조건 봐봐. 무조건 흔들지 말고 뇌가 있으니까 생각 한번 해봐. 알겠죠? 불법 조건. <laughs> 불법이 뭐죠? 불법? 아, 불법이 뭐라고? 아, 103조 위반을 불법이라고 한다고. 103조 위반이나 위반한 것을 불법이죠. 그러니까 불법 조건은 103조 위반이죠. 추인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죠. 안 된다. 추인할 수가 없다. 아시겠죠? 불법 조건.
자, 추인의 효력은요, 무효인 법률행위를 추인하죠. 그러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소급하여 OX. 언제부터? 그때부터. 소급 그러면 안 돼. 그때부터. 그때부터 이렇게. 자, 그럼 볼까요? 여기. 우리가 추인은 모두 우리 민법 총칙 추인은 몇 가지가 나오죠? 그런 게 나와. 응? 네, 세 가지. 아, 세 가지가 나와요. 뭐가 있죠? 뭐 첫 번째, 무권대리. 무권대리 행위의 추인이죠. 또는 뭐가 있죠? 지금요, 무효행위 추인이죠. 무효행위의 추인이 있죠. 또 뭐가 있어요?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의 추인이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요, 추인이 뭐예요? 이렇게 제일 처음에 공부할 때 학생들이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추인이 뭐냐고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럼 참 내가 항상 그래요. 그거 그냥 대답이 곤란하니까 그냥 들으면 된다고. 알겠죠? 왜 대답이 곤란하죠? 아, 추인이 한 개가 아니고 이렇게 여러 가지인데, 뭘 묻는지를 알아야지 명확하게 얘기해 주죠. 물론 추인은 뭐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추인은 뭐예요? 일단 확정적 뭐다? 유효죠. 추인은 유효란 말이에요. 추인은 유효란 말이에요. 됐죠? 자, 그럼 봐봐요. 여기는요. 여기 뭐가 있죠? 무권대리죠? 무권대리 뭐예요? 유동적 무효죠. 유권대리 유동적 무효죠. 유동적 무효고 여기는 무효, 이거 무슨 무효죠? 확정적 무효죠. 확정적 무효죠. 자, 취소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취소했어, 안 했어? 아직? 안 했죠? 그럼 이거 유동적 뭐예요? 그렇죠. 유동적 유효죠. 말이 다르다고. 말이 달라. 유동적 무효, 확정적 무효, 유동적 유효. 그것을 뭐로 만든다? 유효로 만드는 거죠. 근데 언제부터 유효로 만든다? 여기 무권대리 언제부터요? 소급이요. 소급. 소급해서 유효로 만들죠. 처음부터. 유동적 무효였던 것을 소급해서 처음부터 계약 시에 소급해서 유효로 만드는 거죠. 무효행위 추인은요? 무효행위 추인은 언제부터요? 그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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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법률, 그때부터. 그러니까요, 여기 무효행위 추인은 뭐예요? 확정적 무효인 것을 추인에 의해서 그때부터 새로운 법률을 본다 이 말이잖아요. 그걸 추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취소할 수 없는 법률 추인은요, 유동적 원래부터 뭐가 있어? 원래부터 유효에 있는 거. 유동적이란 말은 취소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제 추인이 되면 뭐가 된다? 그때부터 이제 무슨 유효가 된다? 확정적으로 유효가 돼. 확정적으로 유효가 되죠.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인데 세 가지를 또 구분해서 설명을 처음 공부하신 분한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추인은 그러면 그냥 유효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럼 무효가 유효가 돼요. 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때부터는 또 이제 골치 아파져. 기초 강의할 때는요. 그거 아니라고 설명하려면 무효가 무슨 말인지 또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 이게. 알겠죠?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처음에 할 때는 다 그렇단 말이죠. 자, 그래서 문제. 준비됐죠? 준비됐어요? 자, 눈이 있으니까 한번 쳐다봐, 여기. 자, 문제요. 여기요. 착오로. 착오를 이유로 취소.
취소한 후 추인을 하고 싶어. 추인을 하고 싶어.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로 추인할 수 있다, 없다? 여러분요, 학원은 조용하면 안 돼요. 알겠죠? 쉬는 시간에 목소리가 그렇게요, 상당히요, 낭낭해 보이던데요. 알겠죠? 질문만 들어가면요, 이렇게요, 다 속옷 한지 모르겠어요. 알겠죠? 뭐 조선시대예요? 알겠죠? 쉬는 시간은 2021년이고요. 그 다음에 강의 시간은요, 500년 전으로 돌아가요. 아시겠죠? 여기 봐봐. 취소했죠? 취소하면 뭐가 돼? 무효가 되니까. 여기는 취소할 수 있는 이 말을 쓰려면 지금 취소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유동적 유효니까 취소가 안 돼야 되죠. 그래서 그럼 원래 판례를 지금부터 설명, 원래 판례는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취소한 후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 추인에 의해서 유효로 할 수 없고 무효행위 추인의 요건과 효력으로서 추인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 그 말이 무슨 말이다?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취소한 후에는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 추인에 의해서 추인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왜? 이미 무효가 됐으니까. 다시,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취소한 후 무효행위 추인에 의해서 추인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왜? 취소하게 되면 뭐가 되니까? 무효가 되니까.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2번. 여기 이렇게 해서 추인한다, 이 말이죠. 알겠죠? 이거 뭐 다 알고 있는 것들이죠. 자, 432. 무효인 법률행위를 사후에 적법하게 추인할 때는 새로운 법률, 새로운이란 말이 뭐죠? 그때부터 이 말이죠.